안전관 소관을 심사하겠습니다. 안전, 네, 재난안전관께서는 추경 예산에 대하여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재난안전관 장문식입니다. 평소 존경하는 오명근 자치행정위원회 위원장님, 김혜영 부위원장님을 비롯한 여러 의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보고에 앞서 재난안전관실 담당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김병영 안전기획 담당입니다. 한기만 재난대응 담당입니다. 신동명 재해복구 담당입니다. 김정섭 안전점검 담당입니다. 임창무 민방위 담당입니다. 이천십육 년도 제삼 회 추가경정 세입 세출 예산안에 대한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재난안전관실은 기정예산액 사십칠억 삼천칠백육십육만 원에서 금해 추경에 이억 오천구백삼십만 이천 원 증액된 제삼 회 추경 예산안은 사십구억 구천육백구십육만 이천 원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세부 사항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세입세출예산 사업명세서 이십삼 페이지 일반회계 세입, 세입 예산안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시도비 보조금으로 이천십오 년도 재난관리 종합평가 우수시군 재정 인센티브로 이억 원을 계상하였습니다. 다음은 세입세출예산 사업명세서 이십오 페이지 일반회계 세출예산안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민간 전문인력기술자 및 사전재해 영향성 검토위원 수당으로 기정예산액 칠백칠십만 원에서 이백일십만 원 증액된 구백팔십만 원으로 계상하였습니다. 당초 예산 편성 시 상반기 열한 건, 하반기 열한 건, 총 스물두 건의 검토위원 수당을 편성하였으나 유월 현재 열여섯 건의 검토 협의로 계획 대비 급증하여 검토위원 수당 증가분을 반영한 사항입니다. 재해 문자 전광판 구축 사업으로 포승읍 도굴리, 도곡리 천이백삼 번지와 송탄동 육삼팔의 일 번지에 재해 문자 전광판을 설치하고자 일억 칠천만 원을 계상하였습니다. 또한, 또한 재난예경보 시스템 노후 장비 보강으로 노후된, 노후된 장, 자동 음성 통보 시스템 방송 수신 단말기 열두 대를 교체하고자 삼천만 원을 계상하였습니다.
이천십오 년 국고보조금 반환금으로 오 개 사업 천삼백육십오만 칠천 원을 계상하였으며 이천십오 년 시도비 보조금 반환금으로 열네 개 사업 사천삼백오십사만 오천 원을 계상하였습니다. 이상으로 제안 설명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장문식 재난안전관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계속해서 질의답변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난안전관 소관 세입세출 예산안 이십삼 쪽부터 이십오 쪽까지 대하여 질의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질의하실 의원 계시면 것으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김기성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재난안전관님은 돌고 돌아 다시 오셨어요?
네.
그 어떻게 돌고 돌아 다시 와? 그래. <laughs> 어, 이십오 쪽에 재문자 전광판 구축 성립전, 이게 위치가 어디라 그랬어요? 좀 아까 말씀하신
그 저기 포승읍 도곡리 포승공단 진입도로입니다.
이게 하나요? 이게 하나?
아, 그쪽에 이제 하나 있고요.
예.
안 저기 또 안중 오거리에 기 하나 설, 네.
아, 그거 말고 이 일억 칠천이 한 개 설치하는 거예요?
아, 요거 저기 송탄동 육삼팔의 일 번지 그쪽에도 하나, 두 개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예, 예.
두 개? 이 안중 오거리에 설치돼 있더라고요.
예, 기 설치.
<clears throat> 근데 그냥 봐서는 못, 못 보겠던데. 그냥 신호나 대기하고 있어야 이걸 못 보겠지. 이게 그냥 지나가면 잘 못 보겠더라고요.
예, 좀 관심을 예, 잘 보입니다.
근데 아니 저는 관심을 갖고 봐도 시민들은 더 그러나 없는 것보다 낫겠죠.
네.
예, 근데 이제 그, 그, 이, 이 전광판에 글자가 이제 매일매일 바꿔주는 거죠. 네.
네, 바뀝니다.
그건 어디서 조정해요?
그
제 과에서 하고 있습니다.
어, 거기서 이제 하면은 자동으로,
예, 지금 자동으로 되고, 되고요.
예,
학과에서 원하는 그 안을 제시해 주면 저희들이 예.
올리고, 그러면은 한번 이렇게 화면에 뜨면 몇 초 만에 이게 바뀌는 거예요?
십 초 정도.
십 초?
예.
어, 그게 너무 빨리 바뀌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운전하면서 못 보겠던데. 그걸 좀 한번, 예, 그거 한번 눈여겨보고 한번 좀 조정이 필요하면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그거는 조정, 조정 가능합니다. 예, 예. 예. 예.
네, 마치겠습니다.
네, 김기성 의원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또 질의하실 의원 계십니까?
예, 더 이상 질의하실 의원님이 안 계심, 안 계시므로 재난안전관 소관 이천십육 년도 제삼 회 추경 예산에 대한 질의 종결을 선언합니다. 네, 재난안전관 그리고 관계 공무원 여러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원활한 회의 진행 후에 잠시 정회하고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 이의 있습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오 분간 정회를 선언합니다.